싱그러운 딜, 제대로 즐기는 법. 씨앗부터 생잎까지 딜 허브 요리 꿀팁을 모두 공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사다프 딜 위드 113g, 한 개가 10% 할인된 1730원에 딜허브에서 만나보세요. 꼼꼼하게 챙겨주는 좋은 기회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싱그러운 딜 허브, 심플리오가닉 딜 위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신선함을 가득 담아 요리의 풍미를 살려주는 딜 허브를 15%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싱그러운 풍미, 야채왕 허브 생잎 딜. 500g 넉넉한 용량으로 요리의 특별함을 더해보세요. 신선한 딜 허브가 음식의 맛과 향을 한층 끌어올려줍니다. 지금 바로 22,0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싱그러운 풍미를 더해줄 딜 허브 씨앗 100립. 모칸도에서 준비한 특별한 상품을 4,000원에 만나보세요. 샐러드, 요리에 활용하면 훌륭하답니다. 1위입니다. 야채왕 허브 생잎 딜 100g. 신선하고 향긋한 딜 허브를 5% 할인된 7,120원에 만나보세요. 요리에 특별한 풍미를 더해줄 거예요. 지금.